자, 귀마 대 귀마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. 상대분은 지도리카스라는 닉네임을 쓰신 분이네요. 자, 막아 나가고 정석장기를 두시네요. 거기다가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속도 이렇게 빠르면 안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은 침착하게 두셔야 됩니다. 속도가 이렇게 빠르면 안 좋아요. 자, 여기까지는 이제 상대분이 많이 둬보신 그거네요. 아우, 좋은데요, 수순이? 상이 나오겠다는 거죠? 너무, 너무 잘 두시는데? 지금 여기까지 두는데 1분도 안 걸렸어요. 와, 5급이신데 이거 완전 정석장기예요, 지금. 이렇게 속기로 두신다는 거는 이 변화수에 대해서 지금 머릿속에 꽉 들어있다는 거예요. 와, 대단하신데요. 차를 쫓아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하려고 하는 거는 차가 빠졌을 때 상으로 여길 때리겠다는 게 아니고 여기를 때리겠다는 거예요. 차가 여기 가서 멱을 막으면 뭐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때리던가 해야 되는데, 제가 원하는 자리는 여기를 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잡고 차가 이거 잡았을 때 차가 붙는 거는 지금 포가 가서 씌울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를 잡고 상으로 이거 잡게끔 유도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이분 승률이 나쁘진 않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분은 더 올라가실 수 있는 분입니다. 굉장히 잘 두시는 분이 많네요. 자, 이거 양득 당했죠. 차가 붙을 수는 없어요. 포가 쫓아가니까. 차가 잡습니다. 상에 갈 곳이 없으니까 결국엔 여기를 때려야 돼요. 여기를 때려야 돼. 때리고 나면은 상대분이 여기가 포가 포다리가 없으니까 대차하는 게 좋아요. 대차하자고 했는데 제가 대차를 피하면 차가 여기 들어오는 게 좋죠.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굉장히 잘 두는 거예요, 장기가. 나중에 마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네요. 올리면은 또 밀 수도 있고요. 어우, 이분 어마어마한데요. 마가 이쪽으로 빠져서 빠르게 기포 갈 수도 있고.
그러니까 이분은 약간의 포진에 대한 이런 것들이 조금 빠르신 것 같아요. 자, 이러면 마가 들어가서, 그죠? 원앙마 차고 여기 진행하겠다는 겁니다. 예, 이거는 급장기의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포장 쳐갖고 진행할 수 있고요. 이제는 여기 찾기를 열겠죠. 찾기를 열고 가실 거예요. 저는 뭐 그냥 포 들어가서 궁수비 하겠습니다. 이거는 상대 마가 못 나오게 차가 여기 누르는 게 좋아요. 멱. 이 마가 원앙을 찼으니까 여기 붙으면은 이쪽 마가 움직이면 이 뒤에 있는 마가 잡히니까, 그래서 여기 가서 마가 공격 못 나오게. 지금은 이쪽 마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. 뭐 지금은 나와도 뭐 특별히 할 건 없긴 한데, 그래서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차가 내려가서 붙는 것도 있어요. 자, 일단은 상이 이런 거 못 뜨잖아요. 지금 상 떠면 포장이라. 그러니까 여기는 이 포한테 여기가 기물이 묶여 있으니까 이런 거는 최대한 빨리 궁 내려갖고 사 닫아갖고 수비를 한다던가, 아니면 뭐 포를 앞으로 빼갖고 궁이 안쪽으로 들어간다던가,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나중에 포가 이렇게 와갖고 걸고 뭐 이렇게 붙을 수도 있다, 이런 것도 있고요. 궁 내릴 수도 있다. 저는 지금 상대포가 그 자리 잡는 게 싫다 그러면은 여기서 상장 한번 치는 것도 있어요. 그러면 포가 걸리니까 포가 와서 멍군하면서 장군 치겠죠. 역장. 그러면 이 병으로 이렇게 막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어차피 이상은 포가 지켜주니까. 요렇게 형태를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지금은 포가 얘를 때릴 수가 있어요. 얘 때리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나오네요. 뭐 지금 여기 지켜주고 있으니까 그냥 궁. 아, 지금 포가 이거 못 잡죠? 포가 이거 잡는 거는 상장이라서 궁 내리고 갈게요. 어차피 포가 이탈을 못해요. 포가 이탈할 수 없습니다. 상장이라서. 차가 반대로 돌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야, 잘 두긴 한다. 잘 두시네요. 기물을 부동으로 딱 묶어놓고 진행을 하시네. 이거는 차가 지금 반대로 돌겠다는 거예요. 요 자리 붙을 수도 있고 요 자리 와서 이런 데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죠.
자, 남자답게 양말을 다 제거하고 가겠습니다. 요 자리 붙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요 자리 붙으면 차가 뒤로 붙을 것 같네요. 일단은 올려서 말을 이탈시켜 보겠습니다. 차가 여기 붙으면은 졸로 이거 못 잡죠? 차가 죽으니까. 차가 뒤로 붙을 수도 있겠는데. 일단은 마가 도망가면 요렇게 도망가야 되는데, 자, 마가 가서 졸 한번 걸어주고요. 옆으로 당기나요? 아, 옆으로 당길 수가 있네. 아, 장기가 별로네. 응? 아, 다행히 위로 당겼네요. 자, 마가 안쪽으로 침투하겠습니다. 이 마가 반대로 못 도니까 답답하죠. 면포 뒤로 빠지면 마로 그냥 사 때리면 공짜예요. 궁으로 잡으면 장군의 경기 거의 끝나니까. 이러면은 2포가 부동, 2포 두 개 더 부동. 궁수비하기 좀 부담되고요. 그죠? 장군수 있고. 상대분이 지금 특별히 둘 곳이 없네요. 차가 지금은 빠져도 뭐 특별히 뭐 뒤에 거 없고, 차가 요런 자리 와서 졸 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이상이 이제 2포가 지켜줄 필요가 없어요. 나중에 포 위로 빼고 포장 치는 수, 요런 게 굉장히 무서울 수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당기겠다는 건가요? 자, 이렇게 가서 포장치를 준비 한번 해봅시다. 포장치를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. 포장 치면은 잠깐만요. 포장 쳤을 때 그냥 상대방이 천궁하면 별거 없는데? 포장 쳐도 별게 없네요. 지금 포장 치면 천궁 가는 게 좀 걸린데? 잠깐만요. 야, 이런 게 참 부담이 되네.
자, 이 자리 붙겠습니다. 자, 포가 못 잡고 졸로 잡으면 포로 차 잡고 차가 잡으면 마로 잡으면 되죠. 차가 한 칸 뒤로 피하겠네요. 한 칸 뒤로 피하면 제가 이거 잡으면 차가 잡고 들어오니까 안 좋죠. 그러니까 이거는 무시하고 포가 요 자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뒤로 빠졌어요? 그러면 잡아도 되죠. 이러면 잡아도 되죠. 차라리 차가 뒤로 빠지는 것보다 차가 요 자리 붙었으면 제가 못 잡거든요. 오히려 잡았을 때 차가 이렇게 붙으면 제가 굉장히 위험하니까. 자, 이러면 상대의 포가 죽었죠. 뭐 지금 장군 쳐봤자 뭐 올리면 되고, 이 포가 이탈을 못하니까 상장 때문에. 이거는 지금 포가 하나 잡혔네요. 포 잡히면 천궁 가야 되는데 마장에 외통당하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포가 공짜예요. 이 포가 공짜라는 건 뭐예요? 얘도 공짜가 될 확률이 높지. 사가 잡겠다. 자, 이 마가 이쪽으로 빠져줍니다. 마가 이쪽으로 빠지는 거는 포장 치겠다는 겁니다. 포장. 이러면 상대 마도 못 나오고 지금은. 자, 3번 올릴게요. 왜냐면 포장 쳤을 때 마가 나올 때 뒷수가 없으니까 뒤로 빠져서 포장 한 번 더 칠 수도 있다. 요거예요. 이거 수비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. 수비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. 자, 궁 한번 내려주고요. 여기서는 이 차가 할 게 없어요. 장군장군 쳐봤자 뭐 도망가면 그만이고. 자, 한번 포장 한번 쳐볼게요. 궁이 밑으로 못 내려가네요. 일단 포장이니까 아, 천궁. 자, 이런 거는 나중에 살을 이렇게 당길 수도 있다는 건데, 마가 이렇게 빠지고요. 마장 치겠습니다. 마장 치면 외통이니까 결국에는 살 안쪽으로 붙이겠죠. 그래도 외통이에요. 이건 그래도 외통이에요. 아, 외통은 아닌가? 외통 안 나오나? 마가 여기 들어가면 상멱이 막히네요. 상멱이 안 막히면 궁 내려갔을 때 차가 사 먹으면 공짜인데 상멱이 막히네. 이때 이 상멱만 없으면 차가 사 먹으면 외통인데 지금은 먹으면 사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잡으면 장군, 장군. 자, 잡겠습니다. 차 버리고 갑니다. 자, 상장. 상장이죠. 궁 옆으로 못 털고요. 이 자리나 천궁밖에 없어요. 이 자리나 천궁밖에 없는데 이건 외통 나와요. 아, 외통 안 나오나?
어라표? 외통이 안 나오네. 알라리아. 여러분 외통이 안 나오는데요? 대체 어떡하지? 자, 일단은 포로 여기 귀자리 이런데 장군 쳐야 될 것 같은데. 외통이 안 나왔네요. 야, 이거 차가 죽었네. 점수 0.5점밖에 차이 안 나요. 야, 이거. 자, 차가 상잡으로는 못 가요. 차가 상잡으로 가면 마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일단 이상을 못 잡아요. 궁이 들어갈 수 없어요. 마가 지금 원앙차 쓰니까 뭐 상관없고. 야! 야. 자, 이마 살리면은 이쪽 마가 죽고요. 와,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포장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. 야, 이거, 아, 말로 해서 안 되는데. 포장 한번 쳐야겠는데, 이거. 이거 장이 질 수도 있겠는데요? 야, 그쪽으로 장군을 치네. 자, 마장. 어허, 잠깐만요. 아하, 이거 심각한데. 심각해요. 자, 마로 말을 잡을 수 있죠. 마가 마 잡으면 공짜할 거예요. 아, 이거 장기 좀 외통 잡아야 되는데. 이거 공격 실패하면은 제가 질 확률이 높죠. 상대에 차가 있으니까. 야하, 이거 큰일났다, 이거. 야. 자, 일단 공짜죠? 차가 여기 장군 못 칩니다. 포가 있어서. 아이고, 아이. 이러면 안 되죠. 포. 어? 잠깐만요. 여기 있는 마 누가 잡아갔어요? 여기 마가 있었는데?
지금 이 방에 귀신이 하나 있습니다. 장기알을 자꾸 하나씩 훔쳐가네요. 아까 전판도 그랬는데 이번 판도 끝나니까 슉 빼갔어요. 귀신이 있네요. 자꾸 장기알을 훔쳐가는데 아까 분명 여기 막아 있었죠. 자, 일단은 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